본 말씀을 통해서 작은 차이, 큰 결과, 작은 차이, 큰 결과라는 제목으로 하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말하기를 종이 한 장의 차이다 그렇게 표현할 때가 있는데, 그 말인즉슨 차이는 적지만 그 결과는 작지 않은 경우를 가리킵니다. 그 종이 한 장의 차이라 그래도 거기에서 실력 차이가 발생하고 또 일의 결과가 결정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삶 가운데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작은 것 하나가 전체를 결정할 수도 있을 만큼의 그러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데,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유념하고 작은 차이를 잘 잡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놓치지 않고 또 신경 써야 될 그런 작은 차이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먼저는 이 게으름을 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 티도 안 나는 것일 수 있으나 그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이 작은 차이처럼 보여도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게으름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가요? 이렇게 새벽 시간에 나오신 것은 게으른 분들은 아닐 것인데, 성경이 말하는 게으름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가요? 우리는 일을 하지 않거나 느릿느릿해서 게으름이라고 말하지만 성경적 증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힘써 사용하지 않을 때 그것 또한 게으름인 겁니다. 본문 4절을 보시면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물질적 부유함과 가난을 그것만 의미하지 않고 해야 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그런 경우입니다. 우리는 할 일을 하지 않는 것도 경계해야 되겠으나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일들이 낭비되어지는 그런 것들도 게으름인 줄 알고 경계해야 됩니다.
이 게으름을 익힌 자들은 추수 때에 그때 거둬들이는 것이 빈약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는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그러면 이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문제가 되는가? 어떤 본질을 하지 않으면 반드시 비본질적인 것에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게으름이 마치 그와 같아가지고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에 힘을 쓰지 않으면 반드시 어디선가 문제가 잘 발생하는데 본질적이지 못한 것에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됩니다. 디모데서에 보면 이 게으름을 익힌 자들의 특징을 말하고 있는데, 저들이 게으름을 익혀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망령된 평론을 하고 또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한다 그랬습니다. 게으름의 특징이 여기 다 있는 겁니다. 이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이 일을 하지 않고 하는 것 그것만 아니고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으니까 집집마다 다니면서 망령된 평론이라 원망과 비방의 말을 하게 되었고, 이 광야 백성들이 망한 이유가 그 가운데 하나가 원망이었는데 이것이 큰 해악이 되는 겁니다. 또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일을 만든다 그랬습니다. 이 게으름의 결과가 그렇다는 겁니다. 또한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한다. 이 밖에서 요리하는 것을 직업으로 가진 사람은 집에 들어가면 음식 만드는 거 그거 귀찮아한답니다. 또 밖에서 말을 많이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집에 들어가면 말할 기운도 없어서 말하고 싶지 않다, 그런 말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힘써 주의 일에 감당하고 우리의 삶이 알차게 꾸려져 있으면 오늘 이 게으름에 관련된 것, 그런 것들은 나올 여력도 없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그 일에 힘을 다하면 망령된 평론을 할 그러한 생각도 들지 않고 또 자신에게 주어진 영적, 육적 일을 하다 보면 일을 만들어낼 이유도 없고 또 힘써 행하다 보면 마땅히 아니할 말들을 가볍게 던질 이유도 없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펴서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다, 그것을 가지고 게으르지 않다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성경에 말하는 바는 평론의 말이나 말을 만드는 것이나 행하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 게으름의 결과라고 증거하는 것만큼 우리 자신이 그러한 것에 걸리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힘써 주를 섬기는 자를 되어야 됩니다. 이 작은 차이가 어떤 또 큰 결과를 만들어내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게으름을 버리고 부지런함을 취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지런이라고 하는 것도 분주하게 움직이고 쉴 새 없이 일하는, 땀 흘리는 일 중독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부지런함이라고 하는 것은 때를 따라 행하는 것, 때를 따라 행하는 것. 그러니까 게으름과 부지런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같이 가는 것인데 우리가 때를 따라 역할을 감당하면 그게 부지런이고 그렇지 못하면 그게 게으름입니다. 본 4절에서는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만 하라고 명하지 않으시고 일한 다음에는 안식할 것을 또 명하십니다. 육체가 쉬어야 될 것도 말씀하시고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때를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식입니다. 오늘날은 많은 문명 이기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창조 질서가 역행되는 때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가장 좋은 거는 하나님께서 두신 때를 따라 아침과 저녁을 구별하고 또 일할 때와 쉴 때를 구별하고 또 먹을 때와 또 그렇지 않을 때를 구별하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우리 오늘 하루 삶 가운데도 내가 무슨 일을 할 것인가, 그런 계획을 세우고 하는 거, 그거 중요하고, 뿐만 아니라 때를 따라 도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때를 따라 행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런 것이 우리 삶 가운데서 게으름을 버리고 또한 부지런함을 취하여서 성경이 말하는 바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에도 부지런하여 주를 섬겨라 했으니까 우리가 낭비되는 것을 아까워하는 그런 심정으로 물이 새나간다, 전기가 새나간다, 그럼 아까워하는 거죠. 아까워하는 사람이 한 걸음 더 나아가지고 손 한 번 더 움직여서 행동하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버려지는 그런 시간들이나 또 모든 물질들이나 우리가 아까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거 다 쌓아놓는다. 그런 심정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셔야 됩니다. 모든 게으름 버리고 부지런함으로 주를 섬겨나가는 지혜로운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